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랜만에 LG생활건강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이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7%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LG생건이 프로그램 매수가 5만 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텐데요. 지금 보면은 첫 번째 공포였던 구간이 여기입니다. 80만원이 무너졌던 구간 여기고요. 두 번째 공포가 여기에요. 그쵸? 여기인데 지금 다시 왔어요. 그래서 49만원대 이 하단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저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예전에는 이제 LG생건이 프로그램 순매수가 이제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좀 들어오고 있는데 미체결 잔량 같은 경우에 5만 주 가까이 들어왔었어요, 어제. 오늘 5만 주 정도 나오면서 양봉으로 좀 올려 세웠습니다. 물론 갈 길이 멀지만은 제가 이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포기하지 말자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LG생건 저점 다 왔다 해가지고 70만원대에 매수하신 분들 상당히 있을 겁니다. 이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한 30% 정도 돼요. 보시면은 마이너스 30% 됩니다. 그러니까 70만원에 산 사람도 지금 마이너스 30%고요. 100만원 이 정도에 산 사람도 반토막 상태입니다. 상당히 괴롭죠. 힘들죠. 하지만은 역사적인 사례를 보게 되면은 지금 상당히 특이한 사례이고, 그리고 우리가 지지하고 있는 거는 50만원 round figure와 2013년도 부근에 최대 무너졌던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그래도 버티고 있고, 그리고 2013년도보다는 지금이 낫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훗날을 봤을 때 매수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 현재 위치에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월봉상으로 직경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직경을 되돌리는 이 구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6월달 시작이에요. 아마 이 직경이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더블 직경과 저점 상승의 월봉상 이 직경이 나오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큰 이변이 없는 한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걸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많이 소외되었고 상당히 힘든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원래 이제 물을 타려면은 애매한 구간에서 물을 타는 게 아니라 전저점에서 물을 타거든요, 보통. 지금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60만원 언더에서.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이전에 내가 이렇게 똑같이 해왔다면, 분할 매수, 저점 매수 해왔다면은 똑같이 해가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훗날에 얘가 80만원, 70만원 반등이 왔을 때 충분히 내가 어느 정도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대차거래 흐름을 좀 보게 되면은 LG생건이 좀 대차 잔고가 더 이상 늘어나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줄었다가 조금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줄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보시면은 오늘 이제 외국인이 이제 10,000주 정도 매수가 좀 들어온 상태고, 프로그램 매수가 이제 꾸준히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뜻은 결국에는 어떤 곳은 싸다고 생각하고 어떤 곳은 더 이상 안 싸다고 생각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22만 주면 좀 많이 나온 거죠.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 구간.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내가 신규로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저점 위치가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렇고 프로그램 순매수의 매수 동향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역배열이기 때문에 어떤 매수 타이밍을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위치가 결국에는 이때보다 달라진 건 없어요. 이때는 지수가 같이 무너졌고요. 이때는 지금 중국발 관계가 좋지 않고 막 이런 문제들로 인해 가지고 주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목표는 뭐 전고점 170만원, 180만원이 아니라 우리가 매수 포인트로 잡았던 100만원 구간이 있잖아요. 여기 구간에서 밑으로 지금 50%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직속적인 매수만 잘 들어가면 사실상 반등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여기서부터 이런 쌍봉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 가장 좋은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공포지만 매우 힘들지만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제가 이 LG생활건강을 올린 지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거의 2년 넘게 하고 있는데요. 어쨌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희망이 되고 훗날에 좋은 결과의 하나의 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지금 힘든 시간이지만은 조금 더 저의 작은 의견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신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